파리 올림픽, 한국 펜싱이 세계를 놀라게 했다. 어떻게 유럽의 강세 종목 펜싱에서 한국이 정상에 올랐을까? 그 비결은 수파리라는 동양의 마스터리 법칙과 맞닿아 있다. 첫 단계는 수, 배움이다. 유럽의 정통 기술을 배우고 철저히 연마했다. 두 번째, 파, 깨달음이다. 유럽 선수들과 똑같이 해서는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닫고 기존 방식을 깨기로 했다. 마지막 단계는 리, 혁신이다. 한국 선수들은 손 대신 발을 이용하는 전략을 개발했다. 기존 방식을 철저히 배우고 따라하되 이를 깨고 자신만의 강점을 살려 차별화시키는 것, 이것이 성공의 비결이다. 배우고 깨우치고 새로운 길을 만드는 것, 바로 최고가 되는 비결이었다.
한국 펜싱의 성공 사례가 보여주듯 이러한 과정을 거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의미의 최고 전문가로 거듭날 수 있을 것이다.